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제이 코코텍 역이유 팀이 들려주는 코레일테크 사연 라디오입니다. 이번 구월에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이 평소에 기차역이나 열차를 이용하며 좋았던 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겪었던 재미있는 사연, 다양한 사연을 들려드리기 위해 여기저기서 사연들을 모집했었는데요. 아주 다양한 분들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그중 인상 깊었던 사연 두 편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사연이 도착했을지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자, 코레일테크 사연 라디오에 도착한 첫 번째 사연입니다. 열차에 탑승하기 위해 역사에 방문할 때면 항상 안전모를 쓰시고 역 시설물을 점검 관리하시는 직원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올해 더운 여름날 출장을 갈 일이 생겨 역사에 방문하였는데요. 기차가 연착되어 역 광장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에어컨에 문제가 생겼는지 땀이 날 정도로 너무 더웠습니다. 하지만 바로 직원분들이 냉난방의 문제를 발견하시고 점검해 주신 덕분에 시원하고 편리하게 역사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 코레일테크 직원분들께서 사연자님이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역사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군요. 문제가 잘 해결되어 다행이에요. 더운 여름 시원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신 사연자님의 사연을 들으니 제가 다 행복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도착한 사연 함께 보겠습니다. 저는 학교 통학을 위해 대전역을 오고 가며 코레일 열차를 자주 이용했습니다. 항상 대전역을 방문할 때면 직원분들이 광장, 화장실 등 구역의 청결성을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모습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특히 장시간 열차를 이용하는 승객들에게 중요한 화장실에는 넉넉한 휴지와 비누 등 물품이 구비되어 있었고 헤드레스트 커버는 최근에 교체된 듯 깨끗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상황에 대비해 꼼꼼하게 방역 작업을 진행하셔서 안심하고 안전하게 열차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사연자님은 학교 통학으로 열차를 자주 이용하신 분이네요. 코레일테크가 열차 내부 물품 구비를 담당하고 있다는 점, 청취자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광장, 화장실, 기차 좌석 머리 부분에 씌워져 있는 헤드레스트 커버까지. 이번 사연으로 코레일테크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코레일테크가 신경 쓰는 열차와 역사, 안전을 신경 쓰는 요즘 우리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어요. 어이쿠, 이제 코레일테크 열차가 떠날 시간이네요. 자, 오늘 코코텍 충청권 역이유 팀이 들려드린 코레일테크 사연 라디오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두 분의 사연을 들으며 코레일테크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을 기약하며 오늘의 사연 라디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올 그날까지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코코텍 역이유 팀의 코레일테크 사연 라디오 이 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